제가 나가겠습니다. 저도 이제 그 회개라는 그 주제에 좀 연결되는 부분인 것 같은데요. 그 심판이라고 하는 이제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러니까 어, 그 생명 전혀 다른 어, 동일한 그 뭐랄까 사라지지 않는 생명 다 사라지지 않을 때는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말들, 노-, 논리들, 뭐 이론들 이런 것들을 가져올 수 있는데, 실제 생명, 새 생명의 어떠함이 나오고 나타났을 때 이게 이제 그 선명하게 이제 율법과 복음이 갈라지듯 이제 양과 염소가 이렇게 갈라지듯이 이렇게 딱 갈라지니까 이제 그게 이제 심판이 된 거죠.
음.
그런 그 말씀이 좀, 음, 이렇게 다가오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막, 막 이론을 가지고 <clears throat> 이렇게 논리의 싸움을 하고, 아, 이것이 옳, 옳다 저것이 옳다 이렇게 하는데, 근데 사랑이 나오고 생명이 나와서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고 드러나면 그게 이제 실제인데, 그러면 이제, 어, 그것이 이제 열매가 결론이니까, 어, 그렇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좀 뭐랄까 논리를 가지고 또 이론을 가지고 또 행위를 가지고 했던 이것이 너무 부끄럽고 이제 그러니까 시-, 심판을 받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 그 나타나는 현상이, 하, 나도 저런 생명 저렇게 살고 싶다. 이게 그 저절로 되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번에 저도 이제 목사님 나누셨던 것처럼 그, 그 목사님 이렇게 분노가 사라지고 <laughs> 이게 이제 저절로 돼, 돼가지고 이런 간증을 들었는데, 야, 그, 야, 진짜 사모, 그, 야, 저, 저, 저렇, 저렇, 저렇게 되고 싶다. <laughs> 이런 마음 들더라고. 야, 저 진짜 그 뭐 나한테 나오는 그 경험하고 이런 것도 있, 있지만 지체들에게서 이렇게 나오는 것들을 볼 때, 어, 물론 내게도 주님이 나오게 하실 때 나올 텐데, 오, 정말 그 뭐랄까 그렇게 되고 싶다. 이렇게 이제 이런 것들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그 예수님이, 예수님의 생명, 예수님이 그러신 분이신데 그분이 그분을 보니까 어, 물-, 물론 그분을 보니까 그분처럼 되고 싶다 이런 게 아니라 사실은 그분이 다 이루셨기 때문에 내 안에 그 생명이 있다는 거죠. 그 생명이. 그 생명이 있으니까 알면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그게 어떤 그 멀리서 보고 아, 나도 되고 싶다 이런 것들을 넘어서 거의 그 일이 이루어졌으니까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니까 예, 동일한 생명이구나 이렇게 될 때 뭐 그전에도 많이 이제 어떤 영역과 부분 가운데서 경험했지만 곧장 어떤 지체에게서 이런 그 어떤 모습이 이렇게 그 열매들이 나타날 때 어, 어, 어느 순간 좀 시간만 조금 시간 지났는데 다른 지체에게 대해서 또 동일하게 막 나타나는, 그러니까 이런 걸 볼 때 진리와 또 함께 지체들의 실제가 나타나니까 함께 이것을 딱 생명이 전달되니까 곧장 그 다른 지체에게도 전염되듯이 원래 있었던 생명이니까 거기에서 또 이렇게 나오게 되어지는 이런 것들을 볼 때 아, 이게 너무 중요하다.
음. 네. 네. 음.
어떤 지체가 그러니까 너무 소중하고 지체가 경험되어져서 생명이 나오는 이것이 너무 소중한 얘기다.
네.
그러면 다른 지체들도 다 살게 되는 거죠. 그 영역 가운데 누리게 되어지니까.
네. 아멘.
아, 이게 이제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지체가 많으면 많을수록 풍성하면 풍성하고 다양한 영역 부분, 뭐 이렇게 전혀 내가 볼 수, 알 수 없는 부분도 이렇게, 어, 경험되어지게 되지 않, 않겠나 하는 이런 거를 볼 때 좀, 그러니까 지체들에 대한 이런 기대하는 마음이 좀 생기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네. 뭐, 그 사람, 다른 사람의 간증을 들을 때, 아니, 아니, 저 간증은 같은 생명이 내 안에 있으니까 결국은 같은 간증이 나와요. 네, 그러니까 그게 같이 참여가 된단 말입니다. 같은 생명이니까. 그러니까, 아, 저, 그 나는 예를 들면은, 네, 조그마한 묘목인데 여기는 좀 큰 나무예요. 여기가 같은 나무인데 여기 살구가 열리잖아요. 나 작은 나무니까 살구가 안 열리죠. 근데 시간 지나면 여기 살구 열린다니까. 네, 왜 같은 나무니까. 같은 생명이니까. 그게 이제 간증을 들을 때 우리가, 어, 시기하거나 질투하는 게 아니라, 아, 우리가 같은 생명이니까 저 지체에게 저게, 에, 맺히면 내게도 똑같이 맺히게. 예수님에게 저런 일이 일어났으면 내게도 같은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내게도 같은 일이 일어나겠구나. 예수님이 받으신 성령하고 우리가 받은 성령이 같은 성령이잖아요. 음. 네, 그걸 우리가 예수님의 삶을 봐야 되는 이유는 우리에게 오신 성령이 예수님안에 계셨던 성령이다. 그러면 그 성령이 우리 안에 오면은 예수님에게 일어났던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난다. 이게 아주 중요한 원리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또 나눔 하시죠.